우리네 교회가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기피하고 있다. 성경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귀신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물론 사도들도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질병을 치유하면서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을 했어요. 또한 승천하시면서 모든 제자가 이 사역을 할 것을 명령하셨죠. 그렇다면 현대교회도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나 교회 지도자들은 귀신을 두려워하며 축사 사역을 기피하고 있어요. 교인들도 이런 사역은 특정한 은사를 받은 사역자들이 하는 것이라고 오해하고 있죠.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악한 영에게 사로잡힌 영혼을 구해내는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제자는 귀신을 쫓아내고 하나님의 나라로 드리는 구원 사역을 해야 해요. 왜 현대교회는 귀신 축사를 기피할까요? 그 이유는 성령의 능력이 없기 때문이죠. 귀신 축사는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쫓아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신들의 무능과 무기력을 인정하기보다 손바닥으로 덮으면서 예수님의 명령을 뭉개고 있어요. 이들이 심판대 앞에 서면 어떤 운명이 될지 아는 게 어렵지 않아요.